이천삼십오 년 지구의 복수, 에이아이가 예측하는 십 년 후 기후 재앙 시나리오.
십 년 후 우리는 어떤 세상에서 살고 있을까? 붕괴 직전의 지구, 기후 재앙이 현실이 될 때.
이천삼십오 년의 지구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혹독한 환경 변화를 겪고 있다. 불과 십여 년 전만 해도 많은 이들에게 기후변화는 먼 미래의 문제처럼 느껴졌지만, 이제는 세계인의 일상을 무너뜨리는 치명적 위기로 자리 잡았다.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실질적 정책과 국제협력이 지연되거나 무산되면서 지구 대기와 해양은 걷잡을 수 없이 변화했고, 그 결과 곳곳에서 인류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의 재앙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다.
지독해진 폭염과 동반되는 건강 위협. 지난 십 년간 지구 평균 기온은 추가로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도 정도 올랐을 뿐이지만, 이는 일상생활을 뒤흔들기에 충분한 변화였다. 특히 북반구 여름철 폭염은 이전 세대가 상상조차 못했던 수준으로 심화되었다. 도시는 열섬 현상으로 인해 더 뜨거워지고 낮 기온이 쉰 도에 육박하는 날이 점차 빈번해지면서 연간 수천 명의 사망자가 보고된다. 뜨거워진 아스팔트와 빌딩 숲은 밤에도 식지 않아 열대야 현상이 길어지고, 이로 인해 불면증이나 피로 누적 등 건강 문제가 만성화된다.
폭염의 가장 직접적인 결과는 열사병, 호흡기 질환, 심혈관 질환 같은 치명적 건강 위협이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너무 잦은 고온 현상으로 인해 전기 사용량이 급증하고 곳곳에서 정전 사태가 터져나온다. 정전이 며칠간 지속되는 경우 냉장 냉동시설이 마비되어 식량 보관 체계가 무너지고 각종 병원시설 역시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아 사망자가 늘어난다. 이처럼 폭염은 단순한 더위 이상의 종합적 사회 재난으로 작용하며 개인의 삶과 사회 인프라 전반에 심각한 압박을 가하고 있다.
대기와 해양의 반란, 초강력 폭우, 슈퍼태풍, 해수면 상승, 기후변화가 심화되면서 태평양과 대서양에서 발생하는 허리케인과 태풍은 갈수록 거대해지고 있다. 일명 슈퍼태풍은 해상에서 에너지를 흡수한 뒤에도 쉽게 약화되지 않고 상륙 후 내륙 깊숙이 파고들어 대규모 피해를 초래한다. 동아시아와 동남아시아 지역은 해마다 기록적인 태풍과 홍수를 겪고, 서쪽으로는 인도양 주변 국가들이 강력한 사이클론에 속수무책으로 당한다. 이 같은 거대 폭풍은 기본적인 방제시설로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어서 각국 정부는 매해 재난 복구 예산을 급증시켜야만 한다.
여기에 폭우 문제도 심각하다. 지구 온난화로 대기 중 수증기량이 증가하면서 집중호우가 몇 시간 만에 수십 수백 밀리미터 비를 뿌리는 일이 빈번해졌다. 서울, 도쿄, 베이징 같은 초대형 도시는 배수시설과 지하 인프라가 무용지물이 될 만큼 빠르게 물에 잠기는 사례가 늘고 있다. 해수면 역시 지난 십 년간 예상치보다 빠르게 약 서른일곱 센티미터 상승해 해안 도시에 사는 수억 명의 인구가 적절한 방어시설을 마련하지 못하면 계속해서 범람과 침수 피해에 노출된다. 부산, 상하이, 마이애미, 베네치아 등은 매년 큰 손실을 입고 있으며 도로와 지하철, 상하수도망 복구 비용이 국가 재정을 압박하는 수준에 이르렀다.
극단적 기온 역전, 살인적 한파와 폭설의 공존. 반면 폭염의 급증이 모든 지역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 기후 시스템이 혼란에 빠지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찬 공기가 예측 불가능한 시기에 남하하기도 한다.
북극 해빙이 가속적으로 녹음에 따라 북극 진동과 상층 제트기류가 불안정해지고, 이는 유럽과 북아메리카, 심지어 동아시아 일부 지역에 극심한 한파를 유발한다. 때때로 한여름에도 이상 저온 현상이 나타나 농작물이 치명적 피해를 입거나 겨울에는 눈보라와 폭설이 쏟아져 대도시가 며칠간 교통마비 사태에 빠지기도 한다.
농업 분야에 끼치는 타격은 특히 심각하다. 극단적인 온도차와 날씨 변동이 잦아지면서 파종이나 수확 시기를 정확히 예측하기가 어려워지고 봄철 이상 한파로 과수꽃이 얼어 폐작이 되는 사례도 빈번하다. 이어지는 여름 폭염이나 가뭄은 이미 취약해진 농작물을 더욱 시들게 만든다. 이런 기상이변의 반복으로 식량 생산과 가격 안정성은 크게 흔들리며 국가 간 식량 분쟁 위험까지 높아진다.
농업 및 식량 위기, 북상하는 농경지와 변화하는 식생활, 기후대가 전 세계적으로 북상하거나 고지대로 이동함에 따라 전통적으로 농경이 발달했던 중위도 지역은 더 이상 안정적인 식량 공급을 장담할 수 없게 되었다. 폭염, 가뭄, 집중호우 등 변덕스러운 기상 조건으로 주요 곡물인 쌀, 밀, 옥수수의 생산량이 급락하고 병충해 발생도 늘어났다. 또한 바뀐 기온과 강수 패턴 때문에 육류와 유제품의 생산 역시 이전보다 훨씬 어려워졌다.
반면 시베리아나 북유럽 일부 지역처럼 한때 농경에 부적합하다고 여겨졌던 고위도 고지대 지역에서는 온난화로 인해 농작물 재배가 가능해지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신규 생산지로의 이동은 그 자체로 막대한 투자와 인프라 구축이 필요하다. 경작에 필요한 토양 조성, 수리시설, 인력 기술 확보가 시급하지만 국제사회의 협력이 긴밀하지 않아 진행이 더디다. 그 사이 세계 식량 가격은 급등하고 벌어진 공급 격차를 대체 단백질 식품이나 해조류, 곤충 등으로 메우려는 시도도 이루어지지만 문화적 거부감과 기술적 한계가 여전히 크다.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식생활을 바꾸고 있지만 이러한 변화가 충분히 빠르게 진행되지 못해 기아와 영양 불균형 문제가 심화되고 있다.
생태계 붕괴와 생물 다양성 상실, 격변하는 기후로 인해 지구 생태계 전반이 치명적 손상을 입고 있다. 우선 대규모 산불이 연중 내내 지속되는 지역이 늘어났다. 이전에는 여름철이나 건기가 산불 위험이 큰 시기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사시사철 지표면이 건조해 언제 어디서 불씨가 번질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아마존과 동남아 열대우림이 빠른 속도로 줄어들면서 이들 지역에 서식하는 수많은 생물종이 멸종 위기에 내몰렸다. 한번 훼손된 삼림지대가 예전 모습으로 되돌아가려면 수십 년에서 수백 년의 시간이 필요한데 현재 속도라면 회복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
해양 생태계 상황도 심각하다. 해양 온난화와 산성화가 겹치면서 산호초는 대규모 백화 현상을 겪고 있고 어류의 산란 및 회유 경로가 급격히 변하고 있다. 연안 어업은 거의 몰락 상태이며 해마다 어획량이 급감하자 연안 지역 주민들의 생존이 위협받는다. 생물 다양성은 단순히 자연보호 차원을 넘어 인류가 미래에 활용할 수 있는 유전자원 확보와 직결된 문제이기도 하다. 한번 잃어버린 종들은 대체할 수 없으며 이는 곧 과학의료산업 발전의 기회 상실로도 이어진다.
사회, 경제, 정치적 충돌, 기후가 불러온 파국, 기후 재앙이 장기화되면서 사회적 불평등과 갈등은 한층 더 심각해졌다. 이미 자원이 부족하던 지역은 기후 피해까지 겹쳐 국가 기틀 자체가 붕괴 직전이며 비교적 부유한 국가들도 기후 난민 문제와 국가 인프라 파괴로 재정 부담이 천문학적으로 늘어났다.
매년 산불, 태풍, 폭우, 해일 등으로 인한 복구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해 글로벌 경제 전체가 불황에 빠지는 악순환이 지속된다.
특히 식량과 물, 에너지를 둘러싼 분쟁이 국경을 넘어 확산되면서 국제사회의 외교적 대립이 격화되고 있다. 선진국들 중 일부는 국경을 봉쇄하고 자원 확보에 주력하며 개도국에서는 급증하는 이주민 문제를 감당하지 못해 인권 침해 사례가 보고된다. 이로 인해 안보적 긴장감이 고조되고 일부 지역에서는 기후위기를 핑계 삼아 극단주의 세력이 득세하는 상황까지 나타난다. 기후위기로 인한 파국은 이제 자연재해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지구적 안보와 인류 문명의 존속을 위협하는 복합위기다.
파국 속의 희망, 그 마지막 끈. 그러나 이와 같은 거대한 혼란 가운데서도 인류가 살아남기 위한 노력은 완전히 멈추지 않았다. 재생 가능 에너지 기술은 풍력 태양광을 넘어 조력 지열 등의 다양한 영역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전력 저장 기술 또한 점차 발전해 대규모 배터리나 수소 저장 시스템이 부분적으로 도입되고 있다. 탄소 포집 및 저장 시설을 건설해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를 줄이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해양 플랑크톤을 인공적으로 증식시켜 탄소 흡수량을 높이려는 실험적 프로젝트도 조금씩 성과를 내고 있다.
도시계획과 건축 분야에서도 기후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패러다임이 바뀌어 더 높은 제방과 방제시설, 물순환 시스템, 폭염 대비 녹지 조성 등 다양한 아이디어가 현실화되고 있다. 가령 홍수 피해가 심각한 저지대 도시들은 지하 터널을 방수용 저장 공간으로 활용하거나 고층 빌딩 외벽에 태양광 패널과 식물을 결합하는 그린 빌딩을 적극 도입한다. 이런 도시 차원의 대응이 아직은 충분하지 않지만 향후 기술과 정책 지원이 결합된다면 재앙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천삼십오 년의 극단적 시나리오는 인류가 기후변화 대응에 실패했을 때 마주할 수 있는 최악의 풍경 중 일부를 보여준다. 물론 실제 미래가 이대로 흘러간다는 보장은 없지만 현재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더 나은 방향으로 역사를 바꿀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한다. 과감한 탄소 중립 정책, 국제적인 협력 체계 구축, 그리고 개인 차원의 적극적인 실천이 합쳐져야만 이 파국적 시나리오를 조금이라도 완화할 수 있을 것이다.
만약 우리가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과소평가하거나 경제적 이익과 정치적 갈등을 핑계로 필요한 조치를 늦춘다면 이천삼십오 년 이후 인류가 살아갈 지구는 지금보다 훨씬 더 가혹하고 살기 어려운 환경이 될 공산이 크다. 이미 행성의 기후 시스템은 급속히 변화하고 있으며 우리는 이제 미래 세대뿐 아니라 우리 자신이 살아갈 터전까지 위협받고 있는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지금 이 순간부터의 대응이야말로 다가올 십 년과 그 이후를 결정지을 마지막 기회다.
왜 성필원이 세상에